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정국을 뒤흔든 사건, 그리고 앞으로의 정치적 여파까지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상황. 2024년 12월 윤석열 대통령은 전격적으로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당시 계엄령은 국가 안보와 치안을 명분으로 내세워졌지만 국회와 여론은 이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국민들은 이 결정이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의도라는 의혹을 제기하며 즉각적인 반발을 시작했습니다. 결국 국회는 계엄령을 무효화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고 윤 대통령은 큰 정치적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후 2025년 1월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윤 대통령은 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있으며 측근들과의 접촉도 제한된 상태입니다. 김건희 여사는 건강상의 이유로 그와의 접견을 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윤 대통령은 혐의를 부인하며 재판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국민적 여론과 정치적 반응. 국민 여론은 크게 갈라져 있습니다. 일부는 윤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가 필요했다고 주장하며 지지 의사를 표명하고 있지만 다수는 그의 행보가 민주주의 원칙에 어긋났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야당은 이번 사태를 대한민국 헌정 역사에 남을 치욕으로 규정하며 대통령 탄핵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여당 내부에서도 일부 의원들이 윤 대통령과 거리를 두며 정치적 생존을 도모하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예상 시나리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결과는 올해 상반기 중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탄핵이 인용된다면 윤 대통령은 임기 중 조기 퇴진하게 되고 대한민국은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하기 위한 조기 대선 국면에 접어들게 됩니다. 조기 대선은 정치권의 거대한 소용돌이를 불러올 것입니다. 여야 모두 새로운 후보를 내세우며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될 것이고 이번 사건은 선거의 주요 이슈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반대로 탄핵이 기각된다면 윤 대통령은 복귀하겠지만 정치적 입지는 상당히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국민적 신뢰 회복과 정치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디로? 지금 대한민국은 정치적 분열과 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현재 상황과 탄핵 심판 결과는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원칙이 어떻게 지켜질지, 그리고 정치적 안정성을 회복할 수 있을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